여기는 청원구 내수인데요. 이렇게 주택의 앞마당인데 이렇게 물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고 있어요. 예, 어디 상수도가 터진 것 같아요. 오늘은 요거를 해결하러 왔습니다. 땅을 좀 깊이 파야 될 것 같아요.
알았어요. 예, 예.
내가 안 보인다.
예, 예. 거기 저기 경로당 거기만 한 열어놔 볼까?
이렇게 있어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래, 아, 그렇게 있다고?
어.
고기 터졌네. 축 올라오는 거 보니까.
아, 여기 이음매가 있는데 이음매에서 물이 나와.
어차피 여기를 수리 안 할 거면 물 퍼낼 필요가 없어. 그 돌멩이 다 치우면 안 돼. 일부러 그 막아놓는 거야. 네, 이쪽 문 앞에 엑셀 지나가는 걸 깨서 찾았습니다. 이제 물이 지금 나오는데 잽싸게 잘라서, 예, 막아야 됩니다. 물이 확 나올 겁니다.
이럴 줄 알았지. 이렇게 된다니까? 이게 못 망고.
그거 꺾은 상태로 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아, 메꾸라 줘봐.
메꾸라? 어딨어?
아, 자, 메꾸라 내 주머니에 있는데? 아씨. 아, 이걸로 해도 상관은 없어. 이게 나. 그리고 삭을까봐 걱정하려면 저기 비닐 그걸로다가 싸가지고 덮으면 돼. 아, 쉽지 않다, 야. 아, 이걸 못한다니까. 이게 물이 세다니까, 생각보다. 됐어. 얘 그냥 연결해 놓자. 안 빠지게.
음.
그래야지 저쪽을 다 초오지. 이제 꽉 안 좋았어, 아직.
오른쪽 좀 더 잘라야 돼.
좀 더 잘라야 돼. 아. 와.
됐다.
그대로 했어요. 그 사장님은 저 상태로 그걸로 막았어요.
아, 이게 어떻게 하면은 막을 수 있냐면, 이게 그냥 뚫려 있으면 바깥으로.
응. 아니, 똑같이 했어요.